자, 이번 모델링은 난이도가 굉장히 높은 문제인데 핵심은 쉘과 목각기라는 필렛을 잘 활용하셔야 됩니다. 스케치에 돌출되는 형상도 좀 복잡한 편이고요. 그리고 안쪽이 파져 있다 보니까 쉘을 이용할 때 또 문제점도 생기게 돼요. 자, 먼저 밑바닥부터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기본적인 스케치까지 쭉 해보겠습니다. 바닥 사각형의 크기는 요 평면 여기가 아니고요. 아래쪽에 176에 100이라고 보입니다. 2D 스케치의 X, Z 평면에 중앙에 붙여서 그리겠습니다. 가로 길이는 176이다. 그리고 세로 길이는 100이다 라고 가로 세로를 먼저 줍니다. 자, 그 다음 돌출 높이는 이번엔 10이 아니라 9라고 돼 있어요. 9. 9를 주시고 중간 평면에서 여기가 중간이 아니면 작업 평면 만들겠지만 가운데 평면에서 뒤로 돌출되는 거 앞으로 돌출되는 거 한꺼번에 그리면 스케치 공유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간 평면 잡을게요. 원점에 YZ 평면에서 스케치 작성. 그리고 여기에 보이는 모양을 그릴 거예요. 자, 형상 투영으로 제일 밑에 선 뽑아내고 선으로 그리셔도 되고 슬롯으로 그리셔도 됩니다. 선으로 그릴 땐 이렇게 반호를 그리고 일직선으로 뽑아내는데 중심을 이렇게 이 중심과 이 중심을 맞춰주는 게 좋겠죠. 바닥에서부터 이 중심 위치까지의 치수가 56이고요. 얘의 가로 길이는 우측에 보입니다. 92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치수는 92라고 주면 스케치 구속이 됐고요. 공유를 쓰면 되니까 여기 거 나머지 다 그릴게요. 스케치 공유 쓰면 되니 56의 사각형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호가 또 하나 있죠. 3점호로 이렇게 하나 그릴게요. 선이 아니라 3점호. 여기서 저기도 끝점이 잡히면 안 되겠죠. 이렇게 형태를 잡고 반지름 치수는 72. 자, 이 72의 중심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니까 얘도 가운데 점 두 개를 찍어서 중간에 놔두시고 바닥에서부터 여기 꼭대기 높이 치수까지가 48입니다. 자, 그리고 요 가운데 다시 원이 하나 있죠. 이 원의 크기는 반지름 28이니까 지름 56. 자, 이 모양을 돌출합니다. 돌출. 여러분 여기서 선택이 어려우면 이렇게 정면에서 보세요. 돌출로 이렇게 되는 이런 사각형의 형태들 이런 거 다 잡혀야죠. 이 모양이 뒤로 갑니다. 뒤로 32 한번. 다시 플러스 눌러서 이번엔 앞쪽으로 튀어나와 있는 형태가 다시 이쪽 호에 대한 형태하고요.
여기 사각형 대한 형태 요만큼. 이 부분이 다시 앞쪽 반대 방향으로 이쪽으로 또 32 튀어나오고요. 다시 플러스 이 원 테두리 경계 잡으면 원 한꺼번에 다 잡혀요. 이 원은 여기 정면에 보시면 다시 32에서 13에 5만큼이 더 튀어나와 있죠. 여기서 32 더하기 13이네요. 32 더하기 13, 45. 45만큼 튀어나옵니다. 라고 이렇게 형태를 만들고요. 자, 여기서 더 그릴 필요 없어요. 속을 비워내야 됩니다. 먼저 속을 비우는 형태를 하기 위해서 목각기는 3D 그림을 이렇게 잘 봐야 돼요. 지금 radius 3과 8이 있는데 radius를 두 개의 모양, 좁은 데는 요런 데는 3이에요. 요런 부분은 3일 테고 요런 데, 이런 부분, 이런 데는 다 8입니다. 8. 3과 8을 주시되 우리는 체인 기능을 이용해서 최대한 얘를 한꺼번에 잡을 수 있도록 해야 돼요. 그러면 얘네를 잡기 위한 이런 가로선들을 먼저 줍니다. 근데 또 얘네 두 개는 괜찮지만 이 가로선은 요렇게 연결되는 게 한꺼번에 잡히려면 또 얘가 먼저 잡혀야 돼요. 이 부분이 또 먼저 돼야 돼요. 여기는 크기가 크니까 8로 보입니다. 목각기 8이라는 값으로 여기를 먼저 주겠다는 거죠. 지금 앞쪽에 보이는 얘도 줄게요. 방향 돌려서 보시면 여기 뒷부분, 여기 앞부분, 그죠? 여러분 얘를 먼저 줌으로써 여기가 체인으로 한꺼번에 잡히는 거죠. 자, 이번에는 여기 목각기는 3입니다. 3. 여기. 자, 반대편에 여기도 3이에요. 반대편도 여기, 여기 두 개 줍니다. 그럼 8을 한번 줬고 3을 또 줬고요. 그러면 이제 요 사이는 한꺼번에 잡을 수 있죠. 목각기 8이라는 값으로 여기 전체, 요 뒤에 전체. 자, 여기 연결된 부분은 또 요거는 3이네요. 목각기 3으로 이 부분을 줍니다. 이렇게. 자, 여기서 더 나가지 말고 먼저 뚫어줄게요. 쉘 두께가 5만큼 되어 있고요. 쉘 두께 5만큼 되어 있는 부분이 우리가 라운드를 8이라고 준 곳은 간격이 5 떨어지면서 자동 3이 되고요. 3이라고 준 곳은 간격이 5 떨어지면서 자동 8이 됩니다. 그죠? 요렇게. 그래서 미리 목각기 형태를 요렇게 만들어 준 거고요. 요 모양을 쉘을 이용합니다. 자, 면을 밑 바닥만 제거해요. 두께는 5를 주시되 요 바닥면의 형태는 요렇게 쉘을 주면 안 되니까 쉘을 주면 안 되는 곳은 오른쪽 화살표 눌러서 추가하려면 클릭. 요쪽 면을 잡을게요. 이 면이 이 높이 값만큼.
아까 높이가 9였거든요. 9를 주면 요만큼이 쉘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안쪽 구멍 보겠습니다. 이 부분에 또 쉘이 되고 있죠. 또 추가하려면 클릭, 요 안쪽 면을 요렇게 선택 잡습니다. 얘는 여기 있는 폭이 여기서 보면 13에 5를 더한 18이라는 값이에요. 18로 주시면 이렇게 면이 평평하게 만들어져야 돼요. 확인 눌러줍니다. 안쪽에 여기 목각기 하나가 안 돼 있으니까 목각기 3으로 여기 연결시켜 줄게요. 자, 그리고 나머지 이제 구멍 부분을 만들면 됩니다. 뒷부분의 요 모양은 회전해도 되지만 하나니까 돌출해도 될 것 같아요. 돌출로 형상투영 요 안쪽에 원을 하나 잡으시고 똑같은 위치에 지름 56, 56인 원을 돌출합니다. 돌출되는 값이 위에 아래쪽에 13이라고 보이네요. 13. 자, 이제 이쪽을 양쪽 구멍을 뚫을게요. 자, 구멍을 뚫을 때 깊은 자리 파기 이용하면 편해요. 구멍 단계가 지금 두 개죠. 이렇게 깊은 자리 파기의 머리에 해당하는 부분이 35, 깊이에 해당하는 부분이 15, 드릴 지름에 해당하는 부분이 29가 됩니다. 이렇게 단순 구멍에 깊은 자리 파기, 머리 지름은 35, 머리 깊이는 15, 드릴 구멍에 해당하는 값이 29. 근데 얘를 전체 관통하지 말고요. 전체 관통해도 되긴 하지만 저는 이렇게 끝이라고 잡고 이쪽 면까지다 라고 줄게요. 자, 이렇게 형태를 잡고 얘를 그대로 요게 만들어진 구멍과 똑같은 사이즈니까 반대편 한 번 더 해주시면 구멍 사이즈를 그대로 기억하다가 똑같은 크기를 표현해 주죠. 35에 15에 29. 자, 끝 면만 그대로 다시 다른 면이니까 선택해서 잡습니다. 자, 구멍 두 개 만들었고 여기에 나사까지 해볼까요? 나사는 형상투영 여기에서 원의 크기 지름 치수가 43이고요. 가운데 12시 방향에 점 하나 찍습니다. 그리고 B라는 부분의 상세도를 보시면 M4에 8에 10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구멍. 자, 나사 구멍에 ISO metric profile M4, 깊이 머리 없습니다. 깊이가 있고요. 8에 10이다.
자, 원형 패턴까지 갑니다. 요 나사 구멍만 회전축 잡고 360도에 4개. 반대편에 똑같은 구멍이니까 미리 해주셔야 또 크기 값을 기억하고 있겠죠. 자, 이쪽 부분에 있는 구멍도 똑같으니까 평면을 만드시면 대칭 복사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43 위치. 위치나 크기가 똑같을 때는 대칭 복사를 해도 되죠. 자, 여기 점 저는 우선 그리고 있습니다. 앞에 기억하고 있는 나사 그대로 원형 패턴 요거를 잡고 회전축 4개 확인. 자, 이제 위쪽 구멍으로 가볼까요? 제일 위에 있는 구멍은 바닥에서부터 106이네요. 작업 평면 바닥 XZ에서 꾹 눌러서 위로 106이다 라고 주시고 경계 테두리 잡고 스케치 작성. 이 위치가 여기에 정면도 단면view에 있네요. 17 떨어져 있습니다. 여기 부분에서 지금 이 도면의 방향과 같이 보면 이렇게 돼 있는데 어차피 중앙이긴 하거든요. 가운데 여기서 오른쪽으로 17 떨어진 위치. 점선으로 잡고 여기 원의 형상만 그립니다. 자, 치수가 파이 12예요. 파이 12. 얘를 돌출 다음까지 라고 하면 자동 이렇게 나오고요. 경계 테두리 잡고 Alt V 가시성 꺼주세요. 자, 이번에 나사 구멍 또 만듭니다. 나사 구멍 경계 테두리 나사인데 두 번째 자립하기 있고요. ISO metric profile의 사이즈 6에 지정값이 1이 아니라 곱하기 0.75. 그리고 전체 관통해도 되죠. 밑에 뚫려 있으니까 전체 깊이로 나사 치수를 이렇게 적지 마시고 전체 깊이 켜주시면 돼요. 머리 크기 8이네요. 머리 깊이 2입니다. 확인. 자, 여기 낮은 부분에 또 있어요. 이 위치는 56에 32 작업평면 XZ에서 56 더하기 32 하면 되죠. 여기가 윗면에 있는 테두리고요. 요것도 마찬가지 이쪽에서 보면 중앙에서 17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지금 똑같은 위치에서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옅은 원점이죠. 여기서 17이다. 떨어진 위치 치수 17. 자, 점선으로 만들고 원은 똑같이 아까와 똑같아요. 12라고 줍니다. 똑같이 상세도 C라고 돼 있으니까 또 나사 기억할 때 값을 그대로 쓰시면 돼요. 경계 테두리 잡고 Alt V 가시성, 구멍에서 면 잡고 경계 테두리.
자, 그대로 확인 눌러주시면 돼요. 자, 이제 바닥 구멍 만들겠습니다. Radius 11, 목각기 11로 여기 네 군데 먼저 줍니다. 네 군데 먼저 주고, 그 다음 이 면에서 스케치 작성하는데 요 중심의 위치가 중심선 보면 여기 나사 구멍 위치하고 똑같죠. 그래서 여기서 나사 구멍의 크기 파이 18을 한꺼번에 요 면의 중심점에 일치하게 지름 18이다 라고 네 군데 다 그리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하나만 그려서 패턴 해도 되고요. 저처럼 네 개를 한꺼번에 해도 되는데 패턴 해도 됩니다. 직각 패턴 간격이 나와 있으니까, 그죠? 자, 돌출 높이가 9에서 13이니까 4개를 다 선택하시고 4만큼 주면 되겠죠. 자, 요 면을 다시 선택하고 윗면에서 형상투영 원 4개 또 다 뽑아내고 점 찍습니다. 이게 4개니까 그릴만 한데 반복되는 형태가 많다 그럼 패턴이 더 편할 수 있죠. 이것도 패턴 쓰셔도 됩니다. 구멍은 이번에는 단순 구멍, 머리 없고 전체 관통인데 사이즈 9예요. 자, 이제 목각기 위주로 하면 끝날 것 같습니다. 목각기 3으로 여러분 이 부분에 얘도 주고 3이 아닌가요? 목각기 3인데 제가 그죠? 여기 너무 크게 돼 있죠? 3으로 얘도 주고 얘도 주면 이런 모양인데 우선 모양이 같은지 한번 보세요. 순서를 따로 줘야 될 수도 있거든요. 그죠? 목각기 이 부분에 얘를 주고 3으로 주고 그 다음에 요거 주면 이게 형태가 더 맞는 것 같아요. 여기가 선이 두 개로 나오니까요. 전체를 잡고 그 다음에 요 사이를 이렇게 잡아주겠습니다. 그죠? 모양이 같은지 한 번 더 확인해 주시는 게 좋겠죠? 요 위쪽에 있는 모양과 같이 보입니다. 자, 나머지 목각기도 나갈게요. 여기 바닥 한꺼번에 잡히고요. 나사 부분, 여기도 나사 부분. 그 다음에 우리 목각기 0.6 이런 베어링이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요. 요런데 형태 또 주시고 멀리에서 말고 가까이에서 선택해서 주세요. 모따기가 또 있겠죠. 베어링 들어가는 부분에 모따기 양쪽 두 개 주겠습니다. 모따기 1.
못깎기 모따기 같은 경우에 혹시나 놓쳤다 하면 도면 작성하면서 또 보이거든요. 그럴 때 꼭 다시 채워 넣어 주셔야 돼요. 자, 엠보싱 넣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방향 이쪽 면에다가 글씨 텍스트로 글을 적습니다. 가운데 중간. 자, 글씨 선택하시고 폰트 돋움에 5 쭉 내려서 돋움 사이즈 5. 자, 박스를 안 보이게 하면 점이 나타나죠. 이 점까지의 위치가 50에 40이랍니다. 바닥에서부터 여기까지 40, 50은 여기 끝에서부터 여기까지 50. 흰 점이 되면 얘가 구속됐다란 뜻이에요. 엠보싱으로 0.5만큼 돌출을 해주시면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